지금 미국 가공식품업계에 충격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의 한 소비자가 이젠 통조림 못 먹겠어요 라며 에스엔에스에 올린 리뷰 한 줄이 미국 식품 운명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습니다. 과연 그곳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닉 핸더슨입니다. 미국 서부 최대 통조림 식품 브랜드 오션브리즈의 상품기획 책임자로 일하고 있죠. 이십 년 넘게 식품 산업에서 일하면서 나름대로 소비자 트렌드를 잘 파악해왔다고 자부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전부터 이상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어요. 사무실에 앉아 고객 피드백 리포트를 훑어보 그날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지난 몇 주간 고객 불만이 이십삼 퍼센트 증가했으나 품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었어요. 더 이상한 건 피드백의 내용이었습니다. 예전엔 맛있게 먹었는데 요즘은 너무 비리게 느껴져요. 왜 우리 캔 참치는 왜 이렇게 비리죠? 뭔가 신선함이 부족해요. 다른 선택지를 찾게 됩니다. 마케팅 부서의 엘리자베스가 가져온 에스엔에스 분석 보고서는 더 충격적이었어요. 이제껏 충성도 높았던 고객들이 하나둘 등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피드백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되는 한 이름이 있었어요. 자갈치 마트였습니다. 도대체 이 자갈치 마트가 뭐죠? 저는 엘리자베스에게 물었습니다. 엘에이와 샌프란시스코에 생긴 한국 식재료 전문점이에요. 특히 수산물로 유명하대요. 한국의 어떤 시장을 본떠 만들었다고 하네요. 저는 즉시 데이터 분석팀에 자갈치 마트 방문 고객과 우리 제품 구매율의 상관관계를 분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결과는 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어요. 자갈치 마트를 방문한 후 우리 제품 구매를 중단한 소비자 비율이 무려 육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주말 내내 저는 자갈치 마트에 대한 온라인 정보를 찾아보았습니다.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는 자갈치 마트를 찾은 사람들의 열광적인 반응이 가득했어요. 그들은 마치 새로운 세계를 발견한 것처럼 흥분해 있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것은 제품 사진이었어요. 선명한 색상의 해산물들, 정갈하게 진열된 반찬들, 그리고 다양한 발효식품들, 어떤 식품 잡지보다 아름답게 담겨 있었습니다. 월요일 아침, 저는 영업팀 미팅에서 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놀랍게도 서부 지역 영업 담당자들도 이미 자갈치 마트의 영향력을 체감하고 있었어요. 특히 캘리포니아와 워싱턴 지역에서는 수산물 통조림 판매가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런 하락세는 우리 회사 역사상 전례가 없는 일이었어요. 소비자들이 뭔가 달라진 걸 원하고 있어요. 서부 지역 영업 총괄이 말했습니다. 특히 요즘 젊은 세대는 우리가 획일화된 맛이라고 비판해요. 저는 자갈치 마트를 조만간 방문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경쟁사 분석은 제 업무의 일부였으니까요. 다음 날 아침, 저는 긴급 사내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회의실 모니터에는 자갈치 마트의 온라인 리뷰와 사진들이 띄워져 있었어요. 임원들의 표정이 심각해졌습니다. 어떻게 조그만 수입식품점이 우리 매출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회계 담당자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문제는 규모가 아니야. 소비자 인식의 변화야. 저는 차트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한번 자갈치 마트를 방문한 고객들은 우리 제품에 대한 만족도가 평균 사십 퍼센트 하락했어. 뭔가가 있다고. 마케팅 부서장인 마이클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닉 말이 맞아. 소셜미디어에서도 자갈치 마트 다녀오니 통조림 못 먹겠다는 해시태그가 유행이야. 거기서 뭘 먹고 온 거지? 우리가 못 따라가는 무슨 게 있는 거야? 연구개발팀의 수잔이 손을 들었습니다. 우리 제품은 에프디에이 기준을 모두 충족하고 품질 테스트도 통과했어요. 무엇이 문제인지 이해하기 어렵네요. 저는 깊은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게 바로 문제야. 우리는 기준만 충족시키고 있어. 하지만 소비자들은 이제 더 많은 것을 원하는 것 같아. 그들이 정확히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내야 해. 회의는 두 시간 넘게 진행되었습니다. 모든 부서에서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지만 합의점을 찾기 어려웠어요. 일부는 가격 정책 변경을, 다른 이들은 마케팅 전략 강화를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모든 것이 본질을 놓치고 있다고 느꼈어요. 회의가 끝나갈 무렵 구석에서 조용히 손을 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제품 개발팀의 신입사원 김지훈이었어요. 한국계 미국인인 그는 평소에는 조용한 편이었습니다. 말씀드려도 될까요? 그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또렷했습니다. 사실 제 고향이 부산입니다. 자갈치 시장이라는 곳은 제가 어릴 때부터 알고 있는 곳인데 제가 아버지에게 영상을 좀 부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저는 지훈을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거 좋겠군. 우리가 정확히 무엇과 경쟁하고 있는지 알아야 할 것 같아. 회의가 끝난 후 저는 지훈을 제 사무실로 불렀습니다. 그는 부산과 자갈치 시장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시절 할머니와 함께 시장에 가서 신선한 해산물을 고르던 기억, 그곳의 활기찬 분위기, 상인들의 자부심에 대해 말이죠. 자갈치 시장은 단순한 장소가 아니에요. 그곳은 부산 사람들의 정체성이고 자부심이에요. 저희 할머니도 그곳에서 사십 년 넘게 장사하셨거든요. 저는 그의 이야기를 들으며 점점 더 궁금해졌습니다. 우리가 잃어버린 것 또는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내고 싶었어요. 내 아버지께 부탁해줘. 가능한 한 자세한 영상을 보내주시길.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하는지 알고 싶어. 지훈은 활짝 웃으며 약속했습니다. 네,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아버지도 분명 기뻐하실 거예요. 이틀 후 지훈이 태블릿을 들고 제 사무실에 찾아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설렘이 가득했어요. 아버지께서 자갈치 시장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저는 서둘러 모니터에 태블릿을 연결했습니다. 화면에 펼쳐진 영상은 상상했던 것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새벽녘의 바다, 배에서 바로 내려진 물고기들, 활기찬 경매 소리, 그리고 믿을 수 없을 만큼 다양한 해산물들이 화면을 가득 채웠어요. 이게 다 오늘 아침에 찍은 거예요. 제 목소리에는 놀라움이 묻어났습니다. 지훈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부산은 지금 오후예요. 아버지께서 새벽에 일부러 가서 촬영해 주셨어요. 자갈치 시장은 새벽부터 열리거든요. 영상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선명한 물방울이 튀는 생선 손질 장면, 손님과 상인이 흥정하는 모습, 그 자리에서 회를 뜨고 간장에 찍어 먹는 사람들까지 모든 것이 너무 생생했습니다. 마치 그곳의 공기를 직접 마시는 것 같았어요. 영상 속에서 특히 인상적인 것은 신선함에 대한 집착이었습니다. 물고기가 살아있는 상태로 판매되고 손님이 고르면 그 자리에서 바로 손질되었죠. 통조림이나 냉동식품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 방식이었습니다. 지훈은 자신의 어린 시절 추억도 들려주었습니다. 할머니가 시장에서 장사하는 동안 그는 주변 상인들에게서 온갖 해산물 이야기를 들으며 자랐다고 해요. 각 물고기의 특성과 맛있는 조리법, 신선한 해산물을 고르는 방법까지. 그것은 학교에서 배울 수 없는 살아있는 지식이었습니다. 할머니는 항상 말씀하셨어요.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코로 냄새 맡아봐야 진짜 신선한지 알 수 있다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감각적 경험보다 유통기한과 보존성에 더 많은 가치를 두었죠. 하지만 자갈치 시장은 정반대였습니다. 그들은 지금 이 순간의 신선함을 판매하고 있었어요. 지훈의 아버지는 영상에 자갈치 시장 상인들과의 인터뷰도 포함시켰습니다. 육십 대 여성 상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매일 새벽 두 시에 일어나요. 바다에서 막 잡아온 물고기를 가장 먼저 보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죠. 눈빛만 봐도 물고기가 얼마나 신선한지 알 수 있어요. 다른 상인은 손님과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단골 손님들은 우리를 믿어요. 우리도 그 믿음에 보답해야죠. 그래서 절대 질 나쁜 물건은 팔지 않아요. 손님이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상상하며 판매하는 거예요. 자갈치 시장의 철학은 단순했지만 강력했습니다. 신선함, 정직함, 그리고 손님에 대한 존중. 이것은 대량 생산과 효율성을 우선시하는 현대 식품 산업과는 근본적으로 달랐죠. 그날 밤, 저는 자갈치 시장 영상을 몇 번이고 다시 보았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어요. 우리가 경쟁하고 있는 것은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식품에 대한 완전히 다른 철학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날 지훈이 어렵게 구해온 한국의 반건조 오징어와 멸치, 그리고 몇 가지 젓갈을 사내 tasting 행사에 가져왔습니다. 회의실에 모인 마케팅팀과 제품개발팀 호기심 어린 눈으로 테이블 위에 놓인 한국 식품들을 바라보았어요. 이건 직접 자갈치 시장에서 공수한 것들입니다. 한번 맛보고 여러분의 솔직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처음에는 망설이는 직원들도 있었지만 곧 모두가 음식을 시도해보기 시작했습니다. 반응은 즉각적이었어요. 이 맛은 우리가 만드는 것과 완전히 달라요. 제품 수석 셰프가 놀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짠맛, 감칠맛, 향, 모든 것이 다르네요. 마케팅팀 사라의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왜 우리는 이런 걸 안 하고 있었던 거죠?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경험이야. 신선함의 기준이 다른 거지. 반건조 오징어는 특히 큰 인상을 남겼습니다. 쫄깃한 식감과 깊은 맛이 통조림이나 완전 건조 제품과는 비교할 수 없었죠. 멸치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짠맛 뒤에 숨겨진 깊은 감칠맛은 저희 회사 제품에서는 느낄 것이었어요. 이건 냉장고에서 꺼낸 건가요? 아니면 상온 보관한 건가요? 품질관리 팀장이 물었습니다. 지훈이 대답했습니다. 이건 특별한 방식으로 방건조한 것이라 상온에서도 어느 정도 보관이 가능해요. 하지만 냉장 보관이 더 좋고 신선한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tasting이 진행되는 동안 직원들의 대화는 점점 더 활발해졌습니다. 그들은 자연스럽게 우리 제품 자갈치 식품을 비교하기 시작했어요. 차이점을 분석하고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토론했습니다. 우리는 균일성과 보존성에 집중했지만 그 과정에서 맛과 식감을 희생시켰어요. 연구개발팀의 리더가 말했습니다. 소비자들이 이걸 경험하면 더 이상 우리 제품으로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우리도 변해야 해요. 마케팅 매니저의 말에 모두가 동의했습니다. tasting 행사는 계획보다 두 시간이나 더 길어졌습니다. 직원들은 각자의 생각과 아이디어를 열정적으로 나누었고 자연스럽게 새로운 제품 개발에 대한 이야기로 이어졌어요. 저는 이런 직원들의 반응을 보며 자갈치 시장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력한지 다시 한번 실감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저는 지훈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내 가족이 보내준 이 식품들이 우리 회사에 새로운 관점을 가져다 주었어. 정말 고마워. 지훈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사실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자갈치 시장이 가진 진짜 매력은 그곳의 공기, 사람들, 그리고 문화에 있거든요. 그의 말은 제게 중요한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제품을 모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제품 뒤에 있는 철학과 문화를 이해해야 했어요. 그것이 진정한 혁신의 시작점이 될 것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자갈치 마트를 다녀온 소비자들을 초청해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총 열다섯 명의 다양한 연령대와 인종 배경을 가진 소비자들이 참석했어요. 그들의 이야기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참치캔만 먹던 제가 생선회를 한 입 먹고 멈출 수가 없었어요. 한 중년 여성이 말했습니다. 그곳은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냄새도 안 나고 진열도 미술관 같았어요. 젊은 남성의 말에 저는 깊이 공감했습니다. 육십 대 은퇴한 교사는 더 깊은 관찰을 들려주었습니다. 자갈치 마트에서 가장 놀라웠던 것은 판매자들의 자부심이었어요. 그들은 단순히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자신들의 문화를 공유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죠. 소비자들은 단순히 맛이 좋다는 것을 넘어 자갈치 마트에서 일종의 문화적 경험을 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신선함, 다양성, 그리고 식재료에 대한 존중감. 이런 가치들이 저희 제품에는 부족했던 것이었습니다. 특히 흥미로웠던 것은 소비자들이 가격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자갈치 마트의 상품 대체로 일반 마트보다 이십, 삼십 퍼센트 비쌌지만 소비자들은 그 가치가 충분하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가격 때문에 망설였어요. 하지만 한번 맛본 후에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했죠. 삼십 대 직장인의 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인터뷰 중에 한 대학생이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자갈치 마트에 갈 때마다 사진을 찍어요. 보세요. 이게 제 인스타그램 피드예요. 화면에는 아름답게 진열된 해산물과 반찬들, 그리고 그곳에서 즐기는 사람들의 모습이 가득했습니다. 식품이 단순한 필수품이 아닌 공유하고 싶은 경험으로 승화된 것이었죠. 인터뷰는 예상보다 훨씬 길어졌지만 모든 참가자가 열정적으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마지막 질문에서 저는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회사가 어떻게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답변은 명확했습니다. 소비자들은 더 신선하고 더 다양하며 더 진정성 있는 제품을 원했습니다. 그들은 기능적인 식품을 넘어 문화적 경험을 원하고 있었어요. 호텔방으로 돌아와 창밖을 바라보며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지난 이십 년간 저희 회사가 추구해온 효율성과 표준화가 어쩌면 진정한 신선함과 맛을 희생시킨 것은 아닐까요? 그동안 우리는 식품을 제품으로만 바라보았지만 자갈치 시장은 그것을 문화로 승화시켰습니다. 저는 그날 밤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제 메일함에는 지훈 아버지가 보낸 또 다른 영상이 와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자갈치 시장의 새벽 풍경을 더 자세히 담은 것이었어요. 어두운 바다에서 고기잡이를 마치고 돌아오는 어선들, 횃불을 밝히고 경매를 준비하는 상인들, 그리고 그 모든 과정을 엄격하게 감독하는 시장 관리자들까지. 특히 인상적인 것은 수산물을 다루는 방식이었습니다. 어부에서 상인, 그리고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과정에서 신선함이 최우선 가치였어요. 누구도 이것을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닉, 이거 봐야 해요. 지훈이 제 사무실로 들어왔습니다. 아버지가 방금 보내신 건데 자갈치 상인들의 인터뷰예요. 영상 속에서 육십 대로 보이는 여성 상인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손님에게 팔고 남은 생선은 절대 다음날 팔지 않아요. 그날 그날 신선한 걸 팔아야 손님이 다시 찾아오지. 다른 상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물고기는 살아있을 때가 가장 맛있어요. 죽은 지 몇 시간 됐는지에 따라 맛이 완전히 달라져요. 우리는 그걸 눈으로 알 수 있죠. 미국의 식품 산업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는 보존성과 유통기한 연장에 집중해왔지만 자갈치 시장은 신선함 그 자체를 판매하고 있었어요. 영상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아침이 밝아오면서 시장은 점점 더 활기를 띠었어요. 주부들이 장바구니를 들고 오고 식당 주인들이 대량 구매를 위해 협상을 벌이는 모습이 생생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시식 문화였어요. 상인들은 망설이는 고객에게 자신 있게 작은 조각을 맛보게 했고 그 맛에 만족한 고객들은 대부분 구매로 이어졌습니다. 이건 그냥 시장이 아니야. 살아있는 콘텐츠야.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지훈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맞아요. 자갈치는 부산의 얼굴이에요. 사람들은 구경하러 오지만 결국 그 신선함에 반해 구매하게 되죠. 영상의 마지막 부분은 자갈치 시장의 진화 과정을 담고 있었습니다. 지훈의 아버지는 칠십 년대부터 현재까지의 자갈치 시장 변화를 보여주는 자료 사진들도 포함시켰어요. 초기에는 단순한 포장마차 형태였던 시장이 어떻게 현대적 시설로 발전했는지, 그러면서도 전통적 가치와 운영 방식은 어떻게 보존되었는지 볼 수 있었습니다. 자갈치 시장도 많은 위기를 겪었어요. 지훈이 설명했습니다. 칠십 년대 위생 문제, 팔십 년대 대형마트의 등장, 구십 년대 수입 수산물과의 경쟁. 하지만 그들은 항상 신선함과 정직함이라는 핵심 가치를 지켰어요. 그게 살아남은 비결이죠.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저희 회사도 수많은 위기를 겪었지만 그때마다 더 많은 보존제 사용, 더 긴 유통기한, 더 저렴한 원재료로 대응해왔어요. 그 과정에서 잃어버린 것이 바로 소비자의 신뢰였습니다. 지훈, 이 영상을 편집해서 임원진 미팅에 사용하고 싶어. 도와줄 수 있을까? 지훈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물론이죠. 제가 아버지에게 더 많은 자료도 요청해볼게요. 그날 오후, 저는 영상 편집자를 불러 자갈치 시장 영상으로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습니다. 핵심 메시지는 분명했어요. 우리는 단순히 새로운 제품을 개발하는 것이 아니라 식품에 대한 우리의 철학 자체를 바꿔야 했습니다. 다음 날 전사적인 티에프 회의가 열렸습니다. 씨이오를 포함한 모든 주요 임원들이 참석했어요. 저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케이씨 프로젝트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화면에는 자갈치 시장의 영상이 펼쳐졌습니다. 활기찬 경매 소리, 싱싱한 해산물, 그리고 무엇보다 그곳의 에너지가 회의실을 가득 채웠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신선함을 기술로 포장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진심으로 만들었어요. 이제 미국 소비자도 진짜를 원합니다. 저는 자갈치 마트를 방문한 소비자들의 인터뷰 영상을 보여주고 시장 분석 데이터를 공유했습니다. 통계는 명확했어요. 전통 통조림 시장은 매년 삼 퍼센트씩 감소하고 있었지만 프리미엄 수산물 시장은 십이 퍼센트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변화에 대응하지 않는다면 오 년 안에 시장의 삼십 퍼센트를 잃게 될 것입니다. 이어서 저는 자갈치 시장의 철학을 기반으로 한 새로운 제품 라인업을 제안했습니다. 냉장 유통 해산물 라인, 한국식 발효식품 라인, 그리고 기존 통조림 제품의 완전한 리뉴얼까지. 각 제품은 신선함과 진정성을 핵심 가치로 담고 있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제품 개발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원재료 조달 방식, 생산 공정, 마케팅 전략, 심지어 기업 문화까지 재설정해야 합니다. 회의실은 잠시 침묵에 빠졌습니다. 변화의 규모가 너무 컸기 때문이었죠. 예산 담당자가 가장 먼저 손을 들었습니다. 비용이 얼마나 증가할 것으로 예상합니까? 이런 급진적인 변화는 주주들을 불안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초기 투자는 크지만 우리가 잃고 있는 시장 점유율을 생각하면 이건 투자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자갈치 마트 한 곳이 우리 서부 지역 매출의 십오 퍼센트를 잠식했습니다. 그들이 전국 체인으로 확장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마케팅 부사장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소비자 트렌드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Z세대와 밀레니얼 세대는 진정성에 돈을 지불할 의향이 있어요. 그들이 앞으로 우리의 주요 고객층입니다. 제품 개발 책임자도 의견을 덧붙였습니다. 기술적으로 가능합니다. 최근 개발된 냉장 유통 기술과 선도 유지 기술을 활용하면 통조림보다 신선하면서도 적절한 유통기한을 확보할 수 있어요. 논의는 두 시간 넘게 이어졌습니다. 모든 부서에서 질문과 우려, 그리고 기대가 쏟아졌어요. 마침내 씨이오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닉의 말이 맞아. 우리는 변해야 해. 프로젝트를 승인한다. 하지만 단계적으로 접근하자. 첫 번째 제품 라인을 육 개월 내에 출시할 수 있겠나? 저는 자신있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준비하고 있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지훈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자부심과 감사의 표정이 섞여 있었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닉, 한국 식문화의 가치를 알아봐 주셔서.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고마워할 필요 없어. 오히려 내가 고마워해야지. 내가 아니었다면 우리는 계속 잘못된 길을 갔을 거야. 그날 이후 회사 전체가 K씨푸드 프로젝트에 집중했습니다. 연구개발팀은 한국의 수산물 처리 기술을 연구하기 시작했고, 마케팅팀은 신선함의 혁명이라는 새로운 캠페인을 준비했어요. 공급망팀은 연안 어촌 지역과 직접 계약을 맺기 위한 노력을 시작했습니다. 변화는 쉽지 않았지만 모두가 그 필요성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제품 리뉴얼이 아니라 우리 회사의 미래를 결정할 중대한 전환점이었으니까요. 그날 이후 지훈은 자갈치 시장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시장의 역사, 부산 사람들의 정서, 그리고 그곳에서 맛볼 수 있는 다양한 음식들까지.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고향에 대한 애정이 느껴졌어요. 자갈치에 가시면 꼭 맨손회를 드셔보세요. 갓 잡은 물고기를 그 자리에서 손질해 드리는 건데 그 신선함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저는 메모장에 그의 추천 음식들을 적어내려갔습니다. 부산 어묵, 돌미역, 간장게장 모두 처음 듣는 이름이었지만 왠지 모르게 설레는 기분이 들었어요. 회사에 한국 지사를 설립하는 것도 고려해볼 만하겠어. 제가 말했습니다. 자갈치의 철학을 미국에 가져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곳과 직접 연결되는 것도 필요할 것 같아. 지훈의 얼굴이 밝아졌습니다. 그거 정말 좋은 생각이에요. 부산은 국제무역의 중심지이기도 해요. 물류 측면에서도 유리할 거예요. 그날 밤 거리를 걸으며 저는 미래에 대한 기대로 가슴이 부풀었습니다. 한 달 전만 해도 상상조차 못했던 일이었어요. 한국의 작은 시장이 어떻게 미국 대기업의 방향을 바꿀 수 있을까요? 그건 바로 문화의 힘이었습니다. 단순한 상품이 아닌 가치와 철학이 담긴 문화는 국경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었어요. 제 사무실 벽에는 자갈치 시장의 큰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치에 대한 끊임없는 상기입니다. 신선함, 정직함, 그리고 전통에 대한 존중. 바다 건너에서 온 이 소중한 가치들이 우리 회사의 미래를 바꿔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오늘 들려드린 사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의 작은 즐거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